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유럽이 정말 강력해졌습니다.
그렇습니다. OWCS 출범 이후에 처음으로 한국 팀이 없는 grand final이 만들어졌어요.
네.
파인애플 밀리지 않았습니다.
방벽이 근데 많이 빠졌어요.
누방가다!
나도!
지각 추격!
근데 딜라인이 지금은 잡혀서 네, 이건 좀 어렵겠네요.
예. 근데 체스트?
네, 이게 제스트랑 동학만 남아가지고.
하나만 더 잡으면!
어!
하나 잡아! 더 잡으면!
빌리댕 방울 빠졌고 검각! 야!
썰었고, 썰었고!
네, 빌리댕이 앞에서 길게 라인 봐주다가 방금 나 거저 이거
아이, 상가! 아이, 상가! 자스민! 자스민! 아, 네, 바이퍼 갖고? 프라우드!
아!
그리고 자스민 빌리댕!
아!
프라우드도! 샤크드래곤이 일단 각 자체를 더 벌리지 못했어요. 그래서 태양작렬로 한번 열어보나요?
각을 일자로 만들기 위한 궁이에요.
여기!
잘 들어왔는데요? 너무 잘 들어왔는데요?
이게 됐어요!
슬리! 야! 대박 났어요! 대박 났어요!
야! 아, 해저드, 커파, 커파!
잘 견디긴 했거든요.
하지만 지하드!
네. 랜드 궁각 앞쪽 벌리고 여기 이제 슬슬 앞쪽 지하드가 벌려주고 랜드리 궁각만 깔면!
궁각 어디서? 여기서? 여기서! 비내고 왔어요!
아니 여기로 왔어요?
비내고 왔어요!
무조건 찰 거라 이 점이 많이 빡세요.
그쵸?
네, 이 점이 많이 빡세서 펩스는 한타 져도 돼요.
급속 충격 빠졌고요. 야! 복제! 오버클럭! 자탄!
어? 아니 근데 아까부터 랩이 <laughs> 진짜 중요한 킬을 되게 잘해줍니다.
네.
이게 오버클럭 키자마자 바로 조로가 터져가지고.
이미 나눠주고 몸을 숨겨서 슈를 못 찾았어요. 여기를 비트 날렸거든요. 이러면 아, <laughs> 야, 아우, 킬피드 보니까 인간 사냥꾼에 계속해서 좀 거슬리게 해서 카드를 빼려고 하고 있고요.
그러니까요. 그리고 슈가프리까지 마무리가 되고 크로니까지 하고 딜러가 없어요. 딜러가 없습니다. 슈가 다 잡아냅니다. 여우기를 일단은 궁극기 일단 투사하면서 막 들어가 봅니다.
근데 방울로 무시하고 근데 자탄석양, 아, 이거 가겠는데요.
그리고 스택 살았습니다. 그래도
살았고,
예. 벨락스를 잡아내면서 예.
딜러들이 틈에서 어우 샤이
이러면 웨이브가 다시 한번 거점을 가져오기 직전이 되겠습니다. 에코의 복제 플레이 좋았었고요.
여우길 있기 때문에 어쩌면 근데 리브가 터지, 와, 구쉐!
예. 끝까지 잠깐만 이타운.
비트 텔렉스 드리블 당해서 못 들어오고 있는 것 같은데, 아, 터졌어요. 구쉐!
예, 구쉐! 구쉐! 야, 이걸 구쉐가?
야, 복제까지 뽑았어요 이걸?
예. 자, 구쉐가 일단 다 했습니다.
이러고 이득 보고 딱 빠지면 와!
나 도망쳐.
아, 그리고 복제 끝났고, 와!
야, 그러면 네.
홀딩까지! 일단 저 조합으로 운영하려면 최대한 저 디바와 심해 루시우가 들어오는 걸 한 번은 흘릴 줄 알아야 되는데 못 흘려요 지금 너무.
예, 아우야. 지금 뭐 하나 둘 정리가 돼도 계속 이거 밟기만 하면 된다 뭐 그런 의미예요.
비질란테.
근데 터치가 왔습니다.
야, 잘 묻었는데요?
야, 이걸 이겨내요?
유비가
연계 터져서
이것도 될 수 있나요? 와, 쿼츠!
오, 쿼츠? 쿼츠?
쿼츠! 3kill!
아니, 야! <laughs> 와!
3kill! 야, 쿼츠가 열어줍니다.
와, 세상에!
예!
아니, 이게 제트는 버니아스트로 비트로 가면 되거든요.
그러니까요. 다음 턴에 이게 TM의 궁이 와서, 아, 그러니까 여기서 쿼츠?
그래서 제트로 선태포! 선태포! 선태포!
TBNT.
리필하고 쿼츠! 아, 이거 잡았어요!
아, 수면에 잡혔어요. 쿼츠가 또 이걸 이렇게 만드네요.
아, 쿼츠!
쿼츠, 쿼츠, 쿼츠! 오.
비트를 찍으면서 들어와서 승부. 아!
체스트가 다시 한번 끊기면서 이러면
자, 이런 생존 복제.
도망쳤고,
세트 그림은 좋고요.
네. 서로 원치 않은 만남이었었고, 우가 우가 마우가.
아, 판단! 이제 복제 끝날 때 됐으니까 그냥 케이지를 꼽아버렸어요!
자, 제로가 메리시 잡아내면서 먼저 구멍을 만들어내주고 리퀴드입니다.
이게 좀 변수를 만들어볼 수 있는 상황이 되고 있어요.
예.
이제 치우도 지금 뒤쪽에 있고 프로퍼 다 때려잡거든요.
아, 근데 초월까지. 프로퍼가 3kill?
네.
프로퍼입니다. 펄스 있어요?
오.
계속 그냥, 야, 오, 깜짝이야.
오. 오늘 치환하면은 리퀴드 나쁘진 않습니다.
네.
방울 뺐어요. 와.
프로퍼 펄스까지!
야!
24시간 상시대기 프로퍼 해결사!
아니 둘이서 지금 뭐예요? 쉐더도 겨우 살아있는 것 같거든요.
그래도 안쪽에, 아, 공점은 안 되네요. 예. 그래도, 예.
거점 지금 터치 되거든요, 밥으로.
근데 구쉐가 어?
원시의 오! 어? 어?
이게 왜? 자, 일단 안쪽 상황 보겠습니다.
근데 안에 리브가 복제로 지금 버텨주고 있어서
아, 구쉐가 없으면 내가 테크하면 된다! 다 잡았습니다!
아, 진짜 Weibo Gaming 지금 나쁘진 않아서 위치가 어우
맞비트 석양! 파인애플! 하나 더!
잘 터졌어요.
하나 더! 파인애플!
터진 거잖아요 지금.
석양.
진짜 이거 강했는데요? 아, 너무 잘 터졌어. 오!
어?
오! 나노 강화제 한 턴마다 그냥 호크를 세게 찌르면 되지. 그걸 원래 겐지로 생각했던 것 같은데, 근데 여기서 구성 바꿔주고 를 만들어줘야 되거든요.
오. 네. 슬리 슬리? 그러니까 최소 오픈용으로까지는 유도해야 되는데!
아, 네, 이미, 그리고 급하게 복제하네요.
야, 진짜.
루시 복제버렸어요. 근데 이거 비트 완성할 수 있나요?
비트.
오!
찍고!
잠깐만요.
이걸?
이거 일부러 루시 복제했나요?
잡았고! 잡았어요!
와! 일부러 한 거면 진짜 판단.
야, 루시오 복제는 실수가 아니다!
아니, 빠지거든요.
근데 위쪽에서 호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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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크!
와! 근데 메카 터지면 안 돼요?
이야! 메카!
메카, 어우, 됐어.
지키기가 됐어요!
아, 선수 집결이 와서 자리가 밀리는 편인데.
네.
전에 한 번 더 변수 보려고, 아, 오!
한 번 더 공중에서! 호크!
아, 근데 진짜 너무
좀 압박을 받았죠?
올가미 사격.
올가미 사격.
킬이 나오지 않았고 오히려 제스트가 킬을 만들어냈습니다.
네. 네, 오히려 EMP 맞고 에드메로 가버렸고,
바이러스 맞췄고 뒷라인까지 공략 성공. 제스트.
아, 뭐 이러면 힘이 많이 빠지죠. 비질란테 잡긴 했는데 여차하면 뭐 비트 쓰면 되고 안 써도 되고 T1도 해볼 만한 구도거든요.
어우. 집결 비트.
비트 카운트 딱 쳐줬고,
네. 스큐드가 울트라 바이올렛에
아, 이거 이러면 뭐 EMP도 안 쏘고 뭐 가져올 수 있죠.
예. 변수가 안 났습니다. 예.
네. 그러니까 이게 결국에 뭐 탱커를 세게 때리는 조합도 아니라서
예. 야, 동아.
보고도 못 잡는 최악의 구도가 됐어요.
네.
이러는 동안 T1 나머지 4명 그냥 커파 한번 쳐내면 그 다음부터 프리하게.
아, 동아!
아, 커파 좀 못 받아요.
고통받아요!
네.
에이먼 선수의 복제가 곧 완성되고 울트라 바이올렛 아이고 아이고! 프라우드! 두 번 가자!
와, 오, 와.
복제가 빠졌습니다! 동아가 걱정 말고 뛰어라! 네, 말없이 뛰는 거 일단. 프라우드? 프라우드?
근데 이게 제스트도 같이 들어와서 지금 교환이 매섭게 들어올 텐데.
오. 네. 지각 충격?
제스트? 밟았어요?
네? 저 도망?
아, 무시하고 가야죠. 딜라인, 딜라인.
가시소나기, 아, 리솔!
오!
리솔!
어우, 가시나기 너무 잘 묶었어요.
연계가 환상!
근데 리설의 어그로로 제스트 잡으면 어쩔 수 없이 시그마 내려와야 되고, 진영이 커파 한 턴만 살리면 진영이 무너졌거든요, T1!
그래서 홀딩? 네! 어떻게 되나요? 자스민 살 수 있나요?
아,
최대한 피하고는 있는데 커파?
뭐
다시 위쪽 마이몬!
어우, 이게 살아요!
으아! 이걸 살아냅니다! 이번엔 어떻게 될지 보죠. 리썰.
어!
야,
리설한테 한 대 맞아가지고 갔어요.
맞아요.
헬리폭발 흘렸고, 와, 위치와 트리가, 와!
와!
리설!
리썰!
커파가 체력이 없어가지고.
근데 헬 폭발?
어?
리썰? 절멸과 같이 눌렀습니다.
오!
아니 리썰!
야, 또 준호 오양이라 못 견뎌요, 이거.
여우길 먼저. 오버클럭 프라우드! 이러면 이 점도 열렸죠?
아우, 비트 복제 아끼고 가면 3점까지도 가볼만 한데요?
이 점도 열렸습니다. 한 방에 고속도로.
오! 네, 이게 한번 헬 폭발로 제로가 견뎌가지고.
네.
아!
그리고 차례!
근데 트리가 진짜 아까부터 위치가 계속 미묘한 곳에 이게 사실, 와우!
기가 막히네요. 와! 예상하지 못한 곳에서!
이게 애쉬가 기동성이 좋은 영웅은 아니라서 저렇게 임팩트도 쫓아다니다가 어느샌가 또 트리의 프리 딜에 또 말릴 것 같아요.
오! 용감!
느낌이 그래요.
제너 용감!
<laughs> 아, 여기까지.
뒷라인까지! 아이싹 쓸어버립니다! 없었고 역으로 잡힙니다.
아, 근데 이러면은 굳이 원시 쓰고 원시 value가
부착!
아, 근데 이건 SH 좀 아쉬운데요.
<laughs>
이게 웨이보가 잘한 것도 있는데 그 사이로 변수 보면 돼요.
맞아요.
SSG는 자탄
부시의 체력 깎기 자탄 잘 걸었습니다.
맞아요. 부쉐가 잡혔죠.
어?
아니 근데 왜 이래요? 아니 샤브샤브!
딜러 둘? 루키 다 잡아서 할만해요 이거. 포크 이제 방벽 없거든요? 리브가 드리블 잘했어요.
설마 아니!
야, 리브!
샤브샤브!
야! <laughs> 와,
좀 고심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쵸.
라마트라
비트 찍고
돼요.
비트를 찍긴 했는데 물 게 없죠. 네, 유지 비트가 돼버렸고요.
절멸 완성.
우리 비트는 너네 물 거 많다, 일로 와라.
앞으로 지릅니다! 무가당.
어우.
야, 이거 한 번에 맞춰서.
근데 방울을 몽크가 진짜 잘 썼어요.
아, 네.
거기다 탐식 커버까지 돼서.
야!
자, 비트!
자, 집결 왔습니다. 같이 올려요.
아, 집결 방패 좋아요, 뮤.
아, 샤이가 터졌어요!
아, 이게. 아, 근데 결국엔 슈가프리가 만든
어! 왜?
뮤랑 샤이만 살면 돼요. 뮤랑 샤이만.
유랑 샤이만?
뮤랑 샤이만 살면은 밀 수 있어요, 여기.
야, 근데 샤이가!
샤이가 킬냈고.
그런 잡았고, 뒤쪽, 뒤쪽, 뒤쪽!
아, 올가미! 자, 오히려 니네 와라. 거기다 뮤가 살아서 집결을 올렸기 때문에 구도가 좋아요.
네!
레비 비트가 이제 와서
자, 방벽 올리면서 지키면서 까고 있습니다. 그리고 샤이가!
2점 오픈, 2점 오픈, 2점 오픈.
샤이가! 샤이가!
이게 한타가 늘어졌을 때 결국에는 킬이 나오지 않는다면 구도가 좀 어렵긴 하거든요.
체력이 좀 떨어지긴 했습니다만 heal pack 먹고, 아!
제로!
여기 오버클럭 동시에
임팩트가 근데 프라우드 각이 좋아요!
아! 녹였죠? 포커싱!
야!
그리고 프라우드!
호호! 아니, 오!
와! 야, 근데 제로? 프라우드도 갔어요.
아, 야, 이게 파스가! <laughs>
야, 그러니까 마무리가 좀 안 됐던 게,
에, 또 심지어 스킬을 잡았어요.
네. 오, 프라우드!
어?
살아야 돼요. 프라우드.
야!
살았어요! 역으로 킬을 만듭니다!
교환이긴 한데 아직 광자가 남아있는 Al Qadisiah라 이건 제가 봤을 때 사이즈가 좀 TP
어!
오, 야.
자폭이었나요?
치러주긴 좋은데 가다가 사고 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예, 캐릭터 최대한 잘 붙어줘야 돼요.
네. 카락스, 예.
예.
이게 슈를 잡기가 너무 힘든 게 앞에 두투 때문에 지금 살기도 바빠요.
펄스 붙었어요.
완막이 좀 어려워지는 부분들도 없잖아 있죠.
자, 그래도 시간을 충분히 좀 태운 걸로 보이고.
그래서 와!
와! 초롱!
대박!
와!
결국 이걸 만들어냅니다.
방금
굉장히 침묵이긴 하지만 광자방벽이 온다?
네.
광자방벽으로 케어! 와! 진짜 잘 잘했어요! 광자방벽! 와!
때리는데 안 들어가요.
리비 해줘야겠는데요.
와!
방장 끝나는 무렵까지.
앞쪽에 근데 석양의 시간 끌고 와!
예.
아! 아니면 되거든요.
자.
뭉쳐요.
예?
어디 공을 채워, 어디 공을 채워!
어?
체크메이 선수가 지금 저 화면 우측에서 계속 좀 날뛸 텐데 디바트레가 오!
네. 우와!
이러면 이제 랜드 공격으로 카드 전환.
어차피 이제 케어할 게 없다.
네.
아, 오케이. 아, 나를 착취할 사람이 없다.
케어할 거 없다.
자, 이제 랜드는 자유예요. <laughs> 랜드는 자유입니다. 아, 자유롭게 대기실로.
어차피 계속해서 화물을 또 가고 있으니까. 잘 갉아먹었는데요?
네.
아, 와, 랜든.
와, 랜든.
랜드. 트레도 상대하고 힐도 해주고.
약간 랜든이 그 얘기하고, 와, 랜든!
야, 랜든 와.
야!
떨어지면 가요!
야, 6cm 8도.
버텨야죠. 아, 막아야 돼요.
와, 손가락 한마디보다 짧은 메리트.
맥스밖에 없어요!
막아야 되는데.
아, 밀렸어요, 밀렸어요.
아, 결국 이렇게 Al Qadisiah가 승자조 상위 라운드로 향합니다. 쪽으로 다시 한번 진입. TBNT.
벌스.
아, 펄스 붙었어요.
야,
시프리
야.
TBNT 스킬 없는 턴에 너무 잘 노렸는데요?
아웃됐습니다. 예.
와, 근데 이게 투마 입장에서 딱 실드공 두 개 오기 직전에 터진 거라
TBNT가 좋은 타이밍에 방울 빼줬거든요.
유비 빠르게 제거하는 거 아닌 이상 이거 힘싸움에 밀리거든요.
자, 여우길 쓰면서 일단은 밀고 가보는데, 아,
아, 너네 여우길 쓰지 마. 아, 탑승
와!
자폭에 이게
대박! 탑승 킬이 둘이요?
예.
이거는 끝났네요.
끝났네요.
아, 네.
수비에서 그만큼 리스크도 있기 때문에요.
아, 한빈?
퍼츠 잡히면,
근데 이거 살렸어요?
퍼츠?
네.
유비가 필더 잡아냈고, 퍼츠!
와!
이렇게 교환대 잘 보는, 아!
야.
다이너마이트가
이 오기 때문에 든든하거든요.
TBNT 잡아내요, 잡아내요, 잡아내요.
오오오!
너무 좋은 장면?
예. 자, 그러면, 예.
리필 막으면 대박?
리필은 됐고.
리필 막으려고 참, 와!
오!
와!
아이!
YG 백자폭과 소리파도!
자. 그리고 티베트를 결국 잡아냈습니다.
야!
탱커 끌어냈고요.
이거,
이거는 치유 비트가 있어서 그리고,
하빈. 예.
살았고.
예.
예.
아, 방울 너무 좋았어요.
네.
아우, 비트 너무 좋아요.
이거 갈 수 있죠, 갈 수 있죠, 갈 수 있어요.
펀치한테 오버클럭 다 3명 잡히는 거 아니야?
잠깐만요.
커츠 하나.
와, 잠깐만요, 잠깐만.
아!
잠깐만요! 아! 메리트! 메리트가 해야 돼요!
아! 그런데 일단 메리트 유비 잡아냈고, 커츠가 그런데 메리트를 끌어내면서,
메리트가 해야 돼요, 메리트가!
문제는 광자방벽이거든요?
예.
그렇죠. 그리고 비트까지 곁들여져 있기 때문에 치우가 공을 최대한 빨리 돌려야 됩니다.
광자방벽!
썼어요.
아!
커츠.
아, 갈렸어요. 광자방벽 너무 잘 깔았어요.
예. 예.
그나마 노릴만한 건 프로퍼가 이제 특전이 나왔을 거라 복제로 인한 궁극기 변수인데 그걸 완성하기 전에 누가 한 명 터질 것 같거든요.
네. 광자방벽 다시 한번.
그러니까
광자 너무 예쁜데요?
예.
프로퍼, 아,
이게 게임 안에서 이렇게 따라갔을 때 부족한 숙련도를 얼마나 이겨낼 수 있을지를 봐야 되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래도 한번.
근데 구도 진짜 매섭게 잡네요.
근데 이게
와.
아.
그러니까 심해만 잘하는 게 아니라 커츠도 너무 잘해요.
와. 와. <laughs>
와, 근데 스킬을 너무 잘 쓰는데요, 진짜?
아, 이거 광자방벽 비트 대 광자방벽이었는데 이걸 비비는 게 아!
자, 그래도 커리. 아, 그런데
와.
펀치! 이렇게 시간이 가면은
겠네요. 서버 서버 서버.
곧 있으면 비트 와요.
아, 메리트가 펀치 정말 TP로 뒤잡고 이것도 따라가서 잡아냈고요.
아, 네. 이러면 3대 0이요. 3대 0이요.
비트까지. 아, TS 바이킹가 결국 이렇게 인원들을 모두 잡아내면서 세트 스코어 3대 0으로 승자조 상위 라운드로 향합니다. 변경들이 있는데 그 변경들을 좀 몸을 또 맞추기에는 시간이 너무나도 좀 짧았으니까.
자, 약간 그 어우야. 이거는 사이즈가 100대 0이네요.
러시아 분노까지 왔어요. 바로 눌러주고요.
완전 스타일이 바뀌었는데 단기간에 적응하기 좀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예.
오, 그리고 제트?
제스트의 차력수?
둘. 예. 동학이
네.
오!
예.
파도님 도착 살았고, 그리고 지금 립이 한번 아예 숨었다가 밥으로 홀딩을 해가지고 아직도 아!
그래서 힐러 이격? 아!
야!
비트 찍었고 드리블하면서 립폭만 채워도 되긴 합니다.
자, 이번에 바이퍼 검거했어요.
오, 터졌고 잘 썰긴 했는데 아, 네.
예. 다 잡을 수 있나요? 다 잡을 수 있나요? 일단은 쏠 수 있는
이게 안 잡히네요.
립 정도로 마무리가요.
초롱의 드리블.
자, 프로퍼가 샤이를 잡아냈고 그리고 구쉐가 자탄까지
도망치는 거 자탄.
네,
썼는데
아.
한빈이 방벽 컨트롤 너무 잘했습니다.
아, 결국 이렇게 프로퍼 한번 잘 돌았고요.
네.
영옥일까지 소모됐는데
조금 더 실리주의 느낌으로다가 구세가 드리블하는 것들을 좀 쳐내기. 오!
오!
킬해야 돼요, 킬해야 돼요, 이거!
석양!
펄스!
도망쳐, 도망쳐!
방울 잘 들어갔고.
오! 예.
근데 옆비트로 잡아먹겠는데, 와!
와! 메리트!
메리! 그래도 예, 한번 잡아.
근데 밟을 사람이 좀, 예, 애매해서 그래도 교환.
그러니까요. 탱커가 없어서 예. 그리고 잡아내면 야,
프로퍼, 와우!
오!
너네도 밟을 사람 없잖아. 다 잡으면 너네도 밟을 사람 없잖아.
근데 아니, 있는데요. 유정신은 사실상 좀 갔거든요?
예.
스케줄 괜찮죠. 근데 저는 이게 아, 네.
자, 그리고 초록을 다시 한번 우양으로 왔습니다. 그런데 맥스컷.
앞에서 한빈이 힐을 방벽으로 막아가지고.
예.
자요!
일어나세요. 아.
딜러 하나 리퍼다? 이거 리퍼가 체급으로 화물에, 그쵸?
어우!
와,
잃어버리면 이상 밀어내고.
가요, 더 가요. 망령아 프로퍼.
근데 이거는 주방 와!
추후에 야.
스크림 좋았는데요?
자탄까지.
아,
예.
미니게임 너무 잘했는데요?
그렇습니다.
주방의 방울에 순보로 빠져나가고 자탄이 너무 좋았어요.
네, 봐야 돼요. 봐야 돼요.
팔콘.
맥스, 맥스, 맥스.
잘 밀고 들어왔는데요?
예. 예.
맥스 터질 수도 있어요.
맥스.
이번 방벽 끝나면.
살려야 돼요, 이거?
도와줘, 도와줘, 도와줘.
치오 공오기 때문에 살려야 돼요?
야, 메리트가 잡아냈습니다.
메리츠님 왜 여기 계세요?
아니?
그러니까요. 으로 들어가면서 일단 한 칸을 먹고자 하는
여기도?
초롱님.
예.
오,
그렇죠, 그렇죠. 야, 스페셜 매치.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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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고! 뭐 하나 하러 갑니다.
예. 뒤를 한번 잡아먹습니다. 프로퍼, 프로퍼, 프로퍼.
토핑
오, 슈!
잡아냈고요.
없거든요.
예.
가지고.
피 관리 안 돼요, 한민. 빙벽 빠졌고.
오! 속도감의 차이가 있지만 사이드를 거의 활용 못하게끔.
예.
말하면 궁을 쉽게 써주진 않을 거라.
희상!
터졌고!
희상이
오!
자, 이러면 한민 자탄 눌러야 돼요.
그 총알 한 방을 보여줬습니다. 예.
덜 빠지고 뭐 눌러야 돼요.
네네네.
밸런스가 바로 무너졌기 때문에!
자, 메리트는요? 이쪽 빠지고.
자탄 여우길 쓸 생각도 해야 됩니다.
희상, 희상.
와!
아!
이게!
못 눌렀어요. 못 눌렀어요.
못 누르고 끝나겠는데요.
못 눌렀어요.
와, 정말 고드름 한 방에
이러면
국이 있는데 쓰질 못하네요.
밟아도 안 돼요, 이건.
와야 돼요. 와야 되는데 결국 여기까지.
밀렸어요.
이 두 팀의 싸움은 결국에는 3대2 Crazy Raccoon의 승리로 마무리됩니다.
거점에 들어가는 척하다가 순간적으로 딜라인을 노렸는데 그걸 예측이라도 한 듯이 도망치는 움직임도 좀 기가 막혔고, 어우, 수마도 2층을 내려간 게 아니거든요.
이야. 네. 야, 쿼츠.
사이코 선수가 홀딩만 해주면서 여전히 본대는 2층.
와! 석양.
이것도 예상하고 있을 것 같거든요.
TP.
이거 보세요.
박병!
아!
자, 광자의 여우길 자타 묶였습니다.
에?
비트는 백구멍.
비트 카운터 근데 눈보라!
눈보라!
이야!
방울 방울 방울.
이야!
렌즈 렌즈 렌즈.
자, 근데 TPNT focusing이 되나요?
야, 이걸 또 드리블을.
포커싱! 와, 됐어요. 와, 포커싱 말도 안 돼요,
됐어요.
좋아.
진짜.
환상적입니다.
야, 자리아가 이렇게 잘 녹는 카드였다니!
자, 말도 안 되는.
하지만 사이코가 강제로 안 되네요, 안 되네요. 아, 끝까지 미는 건.
야!
석양. 자, 이거 TP.
이번에 잘 밀쳤어요.
어?
어?
오!
오! 오! 와, 이거, 와.
좋아.
뱉었고 누방가다 터졌고 정조수 또 맞췄고 설마 TP 위쪽으로
야! 터치 백업. 도망갈 수 있다. 도망갈 수가. 도망갈 길이 없어요.
도망 어떻게? 너무 잘.
못 가니까 잡아라.
잠깐만요. 이야!
못 가니까 잡아라. 못 가면 잡아야지.
야!
못 가면 잡아야지.
이게 코항입니다.
야!
일단 TVNT도 묶였고요.
네, 이러면 탱이 없기 때문에 코치 잡을 수 있어요.
근데 체크메이트 잡혔어요!
코치 잡았어요.
체크메이트가 잡아줬어요!
야, 체크메이트.
자, 근데 쿼츠가 없는 것만으로도 그나마 할만한 상황이긴 한데
자, 이러면 자, 자리야랑 루시우 있거든.
트레가 너무 잘 붙어주는데요?
네?
홀딩.
어우, 잡았어. 캘렉스.
볼 올 때까지
캘렉스!
야! 이번 타자 캘렉즈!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여기서 경기 끝! Al Qadisiah가 EMEA 최초 글로벌 우승에 도전하러 갑니다.
노래!
릴 변수가 나왔고,
오, 진짜 나왔는데요. 또 나왔는데요.
펄스!
아, 잘 빠져나가요. 확실히 소전이라서.
아, 갑니다.
TP 반대편 잡았어요.
야, 아, 강력합니다.
아, 쿼츠. 아,
이건 끝났네요.
이게 쿼츠입니다.
이건 근데 유비라서 좀 통하는 것도 있긴 해요.
네, 그렇죠.
유비라서 이 맵에서 C맵에는 한 것도 있고요.
체크메이트였으면 오!
근데 유비가 이걸!
유비 미안합니다.
TVNT의 절멸이 있습니다. 밥.
딱 변수 하나만.
영.
오! 나왔어요!
야! 컴캐리!
근데
근데 이미 터치를 해도 좀 상황이 나노포화가 올 거라서, 예, 이거는 밀었죠.
예, 이미 구도가 안정화가 됐습니다.
예, 그냥 나노포화 쓰면 돼요. 이거 그냥 막기만 하는
예.
포화 터뜨렸고 라쿤이 3점을 막습니다.
거라서. 리비 해줘야 돼요. 리비 해줘야 돼요.
밥.
순간 얼마 없어요.
그리고 희석이 포인에서 보냈고
자탄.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더 할 수 있나요?
더 해줘야 돼요.
아!
립!
밥이!
바비!
밥.
밥이!
바비!
밥이!
와!
역시 식스맨!
네.
그리고 2층 잡고 있습니다.
립만 안 먹히면 됩니다. 립 여기 너무 중요해서.
어디? 아, 슈플. 와! 그리고 포화!
중간에 홀딩하고 저 삼거리 공간.
오오오오.
변수.
수면!
야!
아!
슈! 한참 멀었고 0.88.
맥 홀딩.
최대한 렉스가
네, 이거
아, 너무 셉니다.
아 근데 포화를 써보는데 이걸 할 수 있나요?
오!
라쿤!
제대로 꼼상 해줘야 돼요.
빅이었는데. 네, 같이 해줘야 돼요.
울지 맞았고 와!
이미 오버타임이라
자폭
설마 설마!
그리고 이게 하도 몇 번 보니까 이건 안 당한다.
면역은 됐어요.
네, 근데 티피턴에 지르기가 어려운 상황이어가지고 아, 이거 들어가겠네요.
아, 안 되네요.
들어가겠네요.
여기까지네요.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유럽이 정말 강력해졌습니다.
그렇습니다. 여기서 경기 끝. Twisted Minds가 Crazy Raccoon을 꺾고 EMEA 내전을 다시 성사시킵니다. 그것도 Grand Final에서.
자, 그러니까 지금 거의 뭐 디바지만 <laughs> 각을 계속 넓혀주는 역할을 하는데 heal pack 먹고 도주.
도주?
아!
아!
네, 누군가의 컷을 지금 완전히 그냥 또 꺼버렸고요.
네. 이거 다시 리셋해야 될 것 같은데.
와. 와!
쿼츠!
아니 저거 안 하면 하려면 여기 잡아야 돼요.
자, 이거 증폭 매트릭스 있기 때문에 지금 열었거든요. 쿼츠!
와.
한 번 더 쿼츠입니다.
아 이제 불 붙었는데요, 그냥?
아무리 4선승이어도 라마밴 카드는 선!
뭐? 주비?
아!
그리고 쿼츠!
와! 어? 증폭 매트릭스. 오, 레드!
야, 레드!
레드! 였으면은 완전히 흘릴 것들도 TP가 없으면 못 흘리다 보니까.
이거 양팀 다
펠렉스가 한 번 더 보였는데요?
예. 2연승 됐습니다.
그냥 가보자. 그냥 가보자 판단.
광자.
역진영. 우와, 코츠!
쿼츠!
하는 건 어떤 맵에 어떤 영웅을 밴하자가 사실 좀 얘기가 됐고, 왕의 길은 안 써도 이길 수 있고.
와, 근데 아니 근데 설마 이거 진영 안정화를 저렇게 해요?
이러면 진짜 쿼츠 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쿼츠! 쿼츠!
아!
와!
역시 해주는 남자!
와, 잠시만, 저건 둥글게 둥글게.
코황!
야.
와!
와.
코황!
와!
맞다!
싸워볼까? 90%.
90% 넘었고 TP 석양.
네, 이제는 싸워도 됐거든요.
와!
야! 그리고 석양이 완성됐습니다. 석양이 왔을 때 TP 석양 이런 거 조심해야 되는데요.
석양 전에
서로
먼저 서로 같이
천하자마자 갑자기 약간 좀 잠잠해졌는데
석양
지하드!
쿼츠를 잡았고, 아, 지아드 이렇게 마무리.
적장이 쓰러졌다.
그냥 마치 상승기류가 꿀이 없는 듯한 느낌?
네.
예.
우선 낭비도 거의 없죠.
자, 그래서 자, 삼경유지라 그래도 좁아지니까 캐서디 들고 잡아먹으러 온 건 좋습니다.
TP 반대. 근데 TP로 도망.
Al Qadisiah.
그래서 쿼츠는 잡았습니다.
예.
LBV7.
근데 문제는 궁극기 차이.
근데 허물 가요.
궁극기 차이.
허물 가요.
아!
아이언맨!
반대로 커츠는 본인에게 도달하기 전에 킬을 내거나 와!
와. 와!
아 근데 이거는 이거 정조준 진짜 한 발 맞았거든요.
진짜! 와!
아니 무슨
아니 머리에서 와!
와.
와! 제일 중요한 커츠가 잡혀서.
네.
근데 문제는 시간이.
TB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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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게 살아요?
저게
아니 이걸 막아요?
와! 와, TBH가 실패였는데 와.
유비 끝납니다.
아, 너무 잘 흘렸어.
오히려 지금 이거 위치가
아, 빨렸어.
역오버클럭!
아!
자!
빨렸어요, 빨렸어.
이게 물리면서 와, 예, 코츠!
야! 근데 체크메이트 광자가 완성이 됐는데
코치, 과감한가, 과감한가.
안 와!
아! 하필!
아니
한 3m 남았어요.
이거 리드 무조건, 리드 검색다라는 선택.
영웅에 따랐어요. 지하도 터졌고!
리드 넘어가겠는데요?
아, 이거 홀딩하기에 조합이 디바가 너무 좋지 않아서 이거 이대로
야!
코츠!
끝나겠는데요.
또 여기에요, 코츠!
자, LBB 세븐 할 수 있나요?
안 돼요, 안 돼요!
아, 근데 아니 여기서 막으려고 공을 너무 많이 썼어요. 알파니시아.
아! 보죠. 아, LBB 세븐 잡고요.
자폭은 모을 수밖에 없어요. 자폭은 필연이고 TP 자폭이라도.
차량이에요!
아! 방울도 내고 들어가겠는데요, 이거
이대로
아이고, 끝난 것
끝난 것 같은데요!
들어가겠는데요.
코츠 죽었어요, 코츠!
같은데요.
그대로 들어가요.
야, 끝났어요.
끝났어요.
끝났어요. 여기서 경기 끝. 트위스트 마인즈가 모든 이들을 본인들 발 아래 놓습니다. 트마가 세계 정점에 오릅니다.
팀 이름대로 모두의 마음을 본인들의 색깔대로 흔들어 놨습니다. Twisted Minds.
그렇습니다.
아, 유럽에 멈춰있던 시간이 쿼츠라는 파츠와 함께 다시 돌아가기 시작했습니다.
EMEA의 첫 글로벌 타이틀 2025 월드 챔피언 트위스티드 마인즈입니다.